저는 오늘 좀 심심해서 실시간 한번 켜봤고요. 많이 들어와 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 해봄아. 아이고야. 오늘 내가 할 것은, 제가 할 것은 슬라임 실험실 박사입니다. 먼저 설명서를 볼 건데요. 이거 이렇게 있는데요. 한번 구성을 볼게요. 오. 먼저 A 용액, 그리고 B 용액, 오. 플라스틱, 물감, 그리고 반짝이들이 있어요. 그리고 제가 미리 준비한 빈 통이에요. 먼저 해볼 건데요. 종이컵이나 슬라임 만들 케이스에다가 A 용액을 넣어줄게요. 얘를 먼저 따서 야, 풀 같은데요? 어머나. 해서 6대4 비율로 해줄게요. 조금 단을 이만큼만 넣고 일단 여기다 물감은 빨강색으로 할게요. 오. 줄게. 이 언니님께서 준다는 거지. 잘 만들어질까? 걱정돼. 오. 아이, 고마울 필요까지는 뭐, 하하. 핑크 색깔 만들고 싶은데. 살짝. 알겠죠? 살짝 뭐 약간 다홍색빛 나지 않나? 되게 살짝 핑크 색깔이다. 이야. 이 상태에서 이 색깔 펄을. 알겠어, 나갔다 와. 알겠어. 이야. 반짝이 가루를 넣어줄게요. 흰 색깔로.
오, 살짝만 부어줄게요, 일단. 헤이. 떨어뜨려줬는데 손에 묻었네요. 은색 펄을, 응? 너무 많아, 어떡해. 괜찮겠죠? 괜찮아요. 하하. 많이 남았는데 은색 펄을 모르고 많이 넣어버렸어요. 아, 어떡해. <laughs> 그 다음 얘를 넣어줄게요. 이렇게 부어서 후 섞어줄게요. 너무 반짝반짝한디? 이야, 은색 펄이 너무 많아요. 이거는 잘 만들어서 제가 갖고 새로 만들어서 해봄이를 주겠습니다. 얘는 왠지 실패 같아요. 섞어도 섞어도 안 섞여져요. 많이 뭉쳐진 것 같지 않나요? 얘는 실패 같아요. 아무래도 실패 같아요. 은색펄을 모르고 많이 넣어버려서. 왔어? 야, 나 망했어. 은색펄 너무 많이 넣었어. 어떡해. 내가 새로 만들어줄 수는 있어. 아니, 진짜 아닌데. 나는 근데 살짝 별로 같은데. 내 생각에는. 한번 만져볼게. 만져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용암손이라서 이해 좀.
진짜 고마워. 손반죽을 해줄게요. 아, 해봄이 너무 착해요. 근데 이거 너무 이상해! 얘 너무 딱딱해. 내가 새로 만들어줄게. 진짜 이거 뚝뚝 이상해. 이거 봐봐. <clears throat> 이상해요. 봐봐요, 봐봐요. 아니야. 으, 내 손이 지금 반짝이로 물들고 있어. 아무튼 얘는 실패! 잠시만요. 휴지가 여기다. 휴지를 일단 서지로 손에 닦고. 나 잠시 손 닦고 올게. 알겠어. 아이고야. 어머, 깜짝아. 자, 먼저 이거는 실패했기 때문에 다시 으잉. 오, 놀래라. 다시 만들게요. 남은 걸 다 부어줄게요. 이번에 실패하지 않고 만들게요. 일단 얘를 사용해야 되는데 휴지 뒷면을, 휴지를 뒤에다가 넣어서 그래! 좋지, 나야 뭐 하하하. 아까 빨강색은 사용했으니깐요. 후, 노란 색깔을 할게요. 휴지가 살짝 묻어있네. 반대쪽으로 해야겠다. 야! 그래. 에이, 손에 묻었어, 물감. 이야차. 금색 펄을 구하고 노란 색깔이 더 예쁜 것 같은데. 레몬 같아.
금색 펄을 안 넣을게요, 이번에는. 액티베이터를 조준을 잘해야 돼. 오케이. 요만큼만 넣고. 섞어! 이번에 진짜 잘 됐으면 좋겠어요. 완성 각인가? 어? 금색펄 좋아해? 넣어줄게, 내가. 이야! 어라? 이거 마지막에 넣을게. 기다려봐. 어, 됐다. 살짝만 넣을게. 왠지 망칠까봐. 아, 도도. Oh my god. 하늘에 내려온 천사 모임? 실화? 발 아프다. 하트. 사랑해. 아, 나 이번 것도 망하면 어떡하지? 안 망치겠지? 이번 거 망치면 내가 그냥 물 넣어서 해줄게. 괜찮나? 너무 천사야. 이봐, 너 왜 이렇게 천사니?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 좀 아까보다 더 심해진 것 같은 건 기분 탓? 아까 거 한번 볼까? 여기 있어.
뭔 개소리야! 너 1번 골라. 이거 1번, 이거 2번. 근데 얘가 제일 양이 많아서 여기다가 이렇게 보내서 줄 거야. 많이 있으면. 1번? 1번으로? 얘로? 그래, 알겠어. 그럼 1번이야. 지금까지 이렇게 이거를 만들었으니 다음 액괴를 섞으라고? 두 개 다? 그냥? 한꺼번에 다? 전체? 빨리 섞어봐. 전체 다 아니면 조금만? 전부 다 5월 아니면 조금만 떼서 이만큼, 얘 이만큼 섞을게. 반반. 오케이. 됐나? 안 섞여져. 해봄씨 안 섞여져요. 뚝뚝 떨어져요. 이거 봐. 이거는 여기다 버리고 액괴나 살리러 가봅시다. 제가 먼저 살릴 액괴는요, 이건데, 이야, 이건 진짜로 딱딱해. 근데 살려져 있으니 패스고, 죽어있는 얘. 얘 진짜 이쁘다고? 이거 나 이거 녹았어. 이거 녹았어, 여기. 반반 떼서 한번 볼게. 얘 진짜 녹아가지고서는 지금 내가 어제 잘못 activator 넣어야겠다. 그치? 액티 여기 있다. 이거 보니까 액티다. 많이 넣었어. 괜찮아지는 것 같은데. 넣었어. 좀 더 넣을까? 많이 넣... 클라우드는 아닌 것 같아. 근데 살짝 스무디인가 그런 느낌?
살짝 내가, 이거 사실은 판매한 걸 내가 녹여가지고서는 이렇게 된 거야. 살짝 좋아졌다, 그치? 이거 봐, 우. 짱 좋아졌어. 그 다음에 얘? 둘이 일단 섞을 건데 이거부터 일단은 만들자. 뭐 녹았어 그냥 얘는. 더 필요한가 봐. 여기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요. 안 되니까 섞어야겠다. 둘이 섞으는 거니까 섞을게요. 손으로 섞을까? 왜? 언니들 나 밖에 없어. 훌쩍 오타. 아이씨 뭐야. 나 또 무슨 일이 있나 했네. 이거 섞여진 거 맞을까? 맞겠지? 뭉쳐지는 거 맞겠지? 뭉쳐지는 거 맞지? 그치? 맞다고 해 빨리 여서. 어! 응? 남자애한테? 아니 여자애한테. 남자 여자냐고. 친구야 내가 어떻게 알아? 남자애? 잘생겼어? 잘생겼냐? 잘생겼냐?
야, 말을 해줘야 내가 말해줄 해주지. 잘생겼어? 야, 받아줘. 야, 받아줘. 야, 잘생겼으면 마음씨도 고와야 돼. 만약에 나빴으면 인기 제일 많아. 야, 그럼 사겨. 빨리 사겨. 받아줘. 어서 받아줘. 어? 빨리 받아줘, 너. 어서. 받아줘야 돼, 그런 거는. 어? 야, 잘생겼으면 끝이야. 아, 근데 인성 쓰레기 그럼 사귀지 마. 인성이 좋아야지. 야, 그럼 사귀지 마. 마음씨가 고와야지. 어? 인성 쓰레기 새끼랑 왜 사귀어? 야, 사귀지 마. 푸른 하늘, 에이, 파란 하늘 두비, 에이, 푸른 푸른 언덕에, 에이, 에이, 에이. 작은 응? 아연 있었구나. 아하! 야, 찼으면 언니한테 왜 물어보냐. 응? 야, 이미 찬 거를 언니한테 얘기하면 이 언니는 마음이 설레서 우와, 우와 이러면서 사겨 이러겠지. 그거를 미리 찼어? 야, 그럼 언니한테 왜 물어봤어? 몰라, 이게 씨. 아, 했나? 미리 찼으면 얘기를 하지 마. 언니 순간 설렜잖아. 정말, 정말 해보미 인성 봐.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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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아, 삐졌어. 아, 진짜. 삐졌어, 너 때문에. 초점? 초점 됐어? 됐어? 됐니? 됐냐고? 흐리다고? 후레쉬를 켤까? 어때? 됐니? 좀 밝아?
아, 손에 묻어. 아, 됐다. 아, 손에 묻어. 내가 여기서 인상 쓰레기 버전을 하면 어떻게 될까? 심심하다, 에이, 심심하다, 에이, 심심, 심심, 심심하다, 에, 에. 액괴 소개해주래. 아, 이 액괴는 원래 버블껌 액괴였어. 버블껌. 진짜 냄새가 버블, 뭐랄까, 살짝 솜사탕 향? 솜사탕 향이 진했고 되게 뭐랄까, 원래는 그 민수라는 분 걸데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있나 모르겠다. 다른 게 없어. 다 녹아서 하나 있긴 한데 기다려. 이거 다 완성시키고 보여줄게. 푸른 하늘. 다른 액괴로 고고. 다른 액괴는 얘는 살짝 조금밖에 없어. 마블링 보이시나? 마블링 보여? 되게 화면으로는 흰색깔 보이는데 직접 보면 이게 보라색이야.
얘는 눈꽃 슬라임. 보랏빛 눈꽃 슬라임. 마블링도 있고 그러니까. 그 다음에 깨로 갈게. 그 다음은 내가 어제 계속 살린 액괴야. 짜잔. 저게 뭘까? 짜잔. 느낌 되게 짱 좋아. 얘도 좋아. 나 뭐 와서 여기까지만 할게. 아, 해보면 안녕. 빠빠. 빨리 나갈게. 안녕.